안녕하세요. 매일 묵상. 오늘은 야고보서 이 장 십사 절부터 십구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계속해서 야고보는 이제 이웃을 차별하거나 이웃의 어려운 것들을 보면서도 구제하지 않는 사람들 있잖아요. 어, 그런 사람들을 이제, 어, 어, 향해서 권면을 합니다. 그 권면의 내용은, 그러니까 너희들이 참된 믿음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스스로, 그러니까 스스로 참된 믿음을 가지고 있다고 주장한다 하더라도 어, 너희들이 이웃을 차별하거나 혹은 이웃을 돕지 않는다면 그 믿음이 참된 믿음인지 의심해 보아야 한다. 어, 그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이 얘기를 이제 하고 싶어 합니다. 아, 이거는 이제 우리의 믿음을 한번 점검해 볼 수 있는 좋은, 아, 시금석이 되겠죠. 한번 본문을 살펴봅시다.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구원하겠느냐? 무슨 말이에요? 이제 수사적인 표현으로 구원 못한다 이거죠. 그러니까 행함이 없는 믿음은 구원을, 어, 할 수 있는 진짜 믿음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 믿음이라는 단어를 썼다고 해가지고 이 믿음이 그러니까 참된 믿음이라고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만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행함으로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그렇지만 그 믿음이 진짜 참된 것이라면은 행함을 낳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 오해하지 마셔야 되는 것, 믿음에다가 행함까지 포함해야 구원을 받는다는 게 아니에요. 예. 참된 믿음만으로 구원을 받는데 이 참된 믿음은 행함을, 어, 행함의 열매를 낳는다는 거죠. 자연스럽게. 예. 아이가 살아있으면 막 움직이려고 들잖아요. 예. 시체는 아무것도 느끼지 못한단 말이에요. 근데 살아있는 사람이면 뭔가 느끼고, 어, 움직이고, 그리고 꼭 갇혀있으면 너무 답답함을 느끼고 그럴 건 아니에요. 그렇죠? 그런 거랑 똑같다는 거죠. 그러면서 예를 듭니다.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않는다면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그럼 그 사람이 배불러지는 게 아니잖아요. 실제로 먹을 걸 줘야죠. 그렇죠? 그러면 아무 유익이 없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런 것처럼 예를 들면서 내가 믿음이 있습니다, 있습니다, 있습니다 하더라도 그 믿음이 실제로 행함으로 드러나지 않잖아요. 그러면은 그러니까 맛있는 거 드세요라고 하는 말만 하는 것이 그 사람을 배부르게 하지 못하듯 마찬가지로 나는 믿습니다 라는 말만 하는 것이 그 사람을 실질적으로 구원으로 이끌어가지 못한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어떤 사람 말하기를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믿, 내 믿음을 내게 보이라, 이렇게 말을 한다는 거죠. 이건 무슨 말인지 설명해 드릴게요. 그러니까 혹자는 이렇게 말한다.
아니, 어떤 사람은 믿음의 은사가 있고 어떤 사람은 행함의 은사가 있는 거 아닙니까? 모든 사람이 어떻게 행함을 가집니까? 이렇게 아, 질문을 한다는 거죠. 근데 야고보는 뭐라고 하면, 무슨 소리냐? 나는 행함으로부터 나의 믿음을 너한테 보이리라. 그러니까 행함과 믿음은 별개가 아니라는 거예요. 행함과 믿음은 연결돼 있다는 겁니다. 어떤 사람이 믿음이 없잖아요. 그럼 당연히 행함도 없게 되겠죠. 어떤 사람이 믿음이 있잖아요. 그러면 당장 행함으로 나타나지는 않겠지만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서서히 선행의 열매를 맺어간다. 그게 살아있는 생명력 있는 믿음의 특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십구 절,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그래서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이라는 말은 고대 교회의 신앙 고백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예배 때 사도신경 하잖아요. 그러니까 사도신경이 우리의 신앙 고백이듯 하나님은 한 분이십니다라는 것은 고대 교회의 쉐마라는 신앙 고백이었거든요. 아, 근데 이 신앙 고백을 믿느냐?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걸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너 진짜 정통신앙을 가지고 있니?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잘한다. 잘하는 거다. 그렇죠? 이거 맞는 말이죠. 정통신앙을 가지고 있으면 잘하는 거죠. 근데 뭐라고 그러냐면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거예요. 어, 나는 정통신앙, 나는 지금 장로교도고 말이야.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를 믿고 있지. 예, 내가 당연히 구원받는 거 아니겠어? 라고 생각을 하지만은 실제로 귀신들도 그 내용들, 마귀와 어, 그의 수하들도 그거 다 믿는다. 그렇죠? 하나님이 한 분이시라고 생각해요. 그 저 귀신들도 뭐 무슨 뭐 저기 다른 종교의 신들이 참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들도 어, 여호와 하나님이 참이라고 생각을 해요. 다만 그 여호와 하나님을 신뢰하거나 의존하지는 않죠. 증오하죠. 그렇죠? 그러면 참된 믿음이 아니라는 거죠. 자, 우리 적용해 봅시다. 첫 번째, 믿음에 대한 오해를 한번 고쳐봅시다. 믿음은 단순히 교리에 대한 동의가 아니고 인격을 향한 신뢰입니다. 여러분들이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동시에 사람이라는 걸 믿을 수도 있습니다. 동의할 수 있어요. 이, 이, 교리적으로. 그렇지만 그 예수님을 신뢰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여러분들이 제가 뭐 자주 들은 예지만 제 이름이 이정규고 뭐 시광교회 담임 목사고 뭐 이런 것들 다 믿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걸 믿는다 하더라도 그 내용들을, 저에 대한 정보를 믿는다 하더라도 저를 신뢰하거나 의존하지 않을 수 있죠. 제 아내가 저를 신뢰하거나 의존하는 것처럼. 그렇죠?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여러 정보들을 마음속으로 믿는다 하더라도 예수님을 안 신뢰할 수 있습니다. 그럼 뭐예요? 여러분들은 참된 믿음이 없는 거죠. 믿음은 예수님에 대한 단순히 좋은 감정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주와 구원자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어, 난 예수님을 좋게 생각해요. 나는 그분이 하신 일이 난 다 좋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그분께 전적인 신뢰와 아, 믿음을 드리는 건 아니, 아닐 수 있는 거예요. 얼마인지 아닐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신뢰하고 믿는다면은 종종 이럴 수 있는 겁니다. 네가 내가 너한테 하는 명령들이 너한테 다 이해되지 않더라도 나를 신뢰한다면 넌 나를 따를 수 있지 않겠니? 라는 대답에 아멘이라고 대답합니다. 진짜 믿으면요. 그렇지만 아, 내가 다 이해되지 않아요. 난 그러면 따르지 않을 거야. 그러면요, 여전히 내가 주예요. 내가 구원자인 겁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졌다는 것은 예수님을 주와 구원자로 믿는다는 거죠. 어, 하나님께서 아들을 우리에게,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하나님께서 아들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를 자녀 삼으셨다는 것을 마음으로 믿는다고 말은 해요. 하지만 계속해서 돈 때문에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돈이 없어질까 막 전전긍긍하거나 막 절망하거나 막 그래요. 그러면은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고 계시다, 우리의 선하신 아버지다라는 걸 안 믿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뇌로만 믿고 실제로는 전인격적으로 신뢰하고 있지는 않는 거죠. 그럼 어떻게 돼요? 여전히 돈의 노예 상태겠죠. 그러면은 구원을 받아요, 못 받아요? 돈의 노예 상태로부터 구원을 못 받는 거죠. 그러니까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구원 못 받는다. 이렇게 어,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지옥 가고 천국 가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죄의 어, 영향력으로부터 어, 벗어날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런 종류의 믿음으로서는, 죽은 믿음으로는요. 자, <clears throat> 두 번째 아, 적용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좀 암담하게 느껴지시고 무섭게 느껴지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보십시오. 그리스도를 바라보세요. 어, 우리에게 허다한 믿음의 증인들이 있는데 그 믿음의 증인들도 다 죄를 저지르고 그들도요, 뭐 올바른 삶, 순종하는 삶을 늘 살았던 게 아니에요. 아브라함도 마찬가지고 야곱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지만 어, 인내를 하자 이런 얘기를 히브리서에서 합니다. 그러면서 십이 장 이 절에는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믿음의 주라는 말이 무슨 말일까요? 이런 의미예요. 여러분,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셨을 때 믿음을 가지신 존재였어요. 무슨 말입니까? 성부 하나님을 믿으셨어야 했습니다. 네. 예수께서요, 어, 그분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면은 장사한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라는 것을 그냥 아신 게 아니었어요. 믿으셨어야 했습니다. 그분이 끔찍한 고통을 당하시고 그분이 하나님께 버림받는 그 끔찍한 고통에 십자가의 괴로움을 당하시면은 그 다음 사흘 될 것을 삼 일 후에 부활할 것을 그분도 믿으셨어야 했어요. 물론 그분은 철저하게 믿으셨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분이 갈등이 없으셨던 건 아니에요. 그분도 고통스러우셨어요. 그분도 두려우셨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을 생각해 보세요. 그분은 세 번이나 <clears throat> 이 죽음의 잔을 자신에게부터 옮겨, 옮겨달라고 간구하셨습니다. 그래서 마크 존스라는 신학자는요, 이렇게 얘기해요. 예수님은 일찍이 없었던 가장 훌륭한 신자다. 무슨 말입니까? 그분이 믿으셨어야 했어요. 왜 그분이 믿으셔야 하는 그런 힘듦으로 어, 자기 자신을 내던지셨습니까? 간단하죠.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요. 여러분, 그분이 믿어야 하는 결단의 아, 순간에 자기 자신을 경험해 본 적이 없는 주라면 여러분, 그분을 우리가 믿는, 믿어야 한다는 것이 좀 억울하게 느껴질 수 있죠. 그렇지만 우리가 그분을 믿는 것이 하나도 손해가 아닌 가장 큰 이유는 그분도 성부 하나님을 믿어야 하는 순간에 놓이셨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분이 나를 바라보라고 하세요. 여러분, 어, 내 믿음이 살아있는 믿음이 아닌 것 같아서 좀 어, 염려되시나요?
염려하지 마십시오. 예, 그리스도를 바라보십시오. 우리 앞서 믿음을 가지신 분을 보십시오. 그러면요, 여러분들은 자연스럽게 그분을 알아가고 닮아가게 될 겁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우리 스스로 속지 않게 해달라고, 그냥 명목상의 신자가 아닌 참신앙을 계속 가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신 예수님, 예수님의 믿음이 죽은 믿음이었다면, 그죠? 예수님의 믿음이 아, 난 너희들을 사랑해 라고 말만 하시고 어, 성부 하나님께서 나를 부활시키실 거야 라고 말만 하시고 진짜로 믿는 분이 아니셨다면요, 우린 다 지옥 갔겠죠? 그렇죠? 근데 그분의 믿음이 살아있는 믿음이었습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우리도 그 믿음 가지고 예수님을 바라보게 해달라고 같이 우리 간절히 기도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우리의 믿음이 참된 믿음이 되게 해주십시오. 우리의 믿음이 진실한 믿음이 되게 해주십시오. 이 모든 것을 우리 힘으로 할 수 없음을 압니다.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여주셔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신 그분을 따라서 우리도 걷게 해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